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넘칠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위로부터 내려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먼저 공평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어? 정말 그 마음이 온전히 정직한 마음과 또한 모든 사람을 향한 그 마음이 돼 있는가. 이제는 누구는 어? 잘 대해주고 누구는 없으니까 뭐하고 그런 마음이 아니라 온전히 이제는 어? 의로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뇌물을 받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뇌물을 받아서 어? 그 뇌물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어, 더 어려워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것을 믿습니다. 또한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 사정을 아느니라. 또한 이방 나그네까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특히 선민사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에 대한 선입견이 있고 좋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잡고 생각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 절부터 보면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고 그 소산을 거두고, 자, 일곱째에는 이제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가난한 백성들이 그것을 먹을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 남은 것은 또한 어, 들짐승이 또한 먹게 된다고 합니다.
엿새 동안은 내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게 하라. 안식을 또한 거룩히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래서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십사 절부터는 세 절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세 가지 절기를 꼭 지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멀리 흩어져 있었더라도 다른 나라에 가더라도 이 세 절기에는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와서 절기를 지키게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절기는 무, 무교병의 그 절기였습니다. 자, 아비월 그 정한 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어다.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자, 출애굽하고 그 유월절 지켰잖아요. 그리고 유월절 후에 어, 무교절로서 무교병을 먹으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이제는 그들을 다시 불러주셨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불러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또한 맥추절을 지키라 했습니다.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뒀다. 그래서 첫 열매는 하나님의 거라 그래요. 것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첫 열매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우리 것이라고 어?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더욱더 채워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자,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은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하였습니다. 또한 수장절을 또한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첫 열매도 주셨고 이제는 어? 또한 어? 수고한 이룬 것을 연말에 또한 밭에서 또 거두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헛되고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셔야만 넘치는 은혜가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곳간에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는 모든 일마다 복되게 허락해 줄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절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하나님 앞에 나오게끔 했습니다. 자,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와 함께 보일지니라. 하나님 앞에 보여져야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보일 때 하나님께서 오늘의 삶을 우리에게 온전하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인생 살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 삶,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봅시다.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의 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하나님을 온전하게 우리가 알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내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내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내 적에게 대적이 될지니라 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도움의 역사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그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제압해 주시고 그들을 끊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가운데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가나안 땅에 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풍요의 신을 섬기지 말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이제는 그 주상을 다 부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만 온전해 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자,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린다 했습니다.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병도 제하해 준다 했습니다. 그 땅에 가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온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인생길에서 늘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에 앞서 보내어 했습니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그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게 하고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서 하나님이 먼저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을 딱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모든 것을 아멘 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분명하게 끝까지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그 넓은 땅 가운데 있을 때 많은 어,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올무가 되어지고 하나님께 버림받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 중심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의 중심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말씀이 임해야 돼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탁 붙들고 오늘을 우리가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연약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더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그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얻게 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인생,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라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건강케 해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야만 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여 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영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